윤석열 대통령 당선 후 일 년 동안 더불어민주당은 대선 불복과 범죄 피의자 방탄에만 허송세월했습니다. 오늘은 윤석열 대통령이 당선된 지 일 년이 되는 날입니다. 국민은 지난 대선에서 공정과 상식의 정치로 대한민국의 미래 번영을 위해 뛰어달라고 명령했습니다. 과거의 성공이든 실패든 이는 모두 지난 일입니다. 과거에 대한 집착에서 벗어나 미래에 집중해야 할 때입니다. 에이아이, 에이아이 등 미래기술, 국제 역학관계, 기후환경, 개인적 삶의 방식이 유례를 찾기 힘든 속도로 변화하고 있습니다. 인류 문명사적 대전환의 길목에서 대한민국은 다시 미래를 향한 도전에 나서야 합니다. 여야가 따로 있을 수 없습니다. 하지만 거대 야당 더불어민주당은 지난 일 년간 대선 불복과 이재명 범죄 피의자 방탄에만 허송세월했습니다. 급기야 민주당은 반일 선동까지 이용하며 이재명 대표 방탄을 고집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참 다행스러운 소식이 하나 있습니다. 민주당이 당력을 집중해 반대했던 반도체 시설 투자에 대한 세액공제를 확대하는 반도체 특별법이 삼월 임시국회에서 여야 합의 처리될 전망입니다. 국민의 먹고 사는 문제를 이재명 대표 방탄에 사용했던 민주당의 태도 변화가 지속되기를 기대합니다. 원내 제일 당인 민주당은 이재명 대표 방탄 사슬을 풀어내고 반일이 아니라 그 길을 말하며 국민과 함께 미래를 향해 나아가야 합니다.